잠깐만. 갈게요, 뭐.
가.
어디다?
엄마, 엄마, 아까
응.
아니, 아까 어디다 놔뒀어?
비행기 날라갔어.
일로 와봐.
비행기 뭐라고?
아까 비행기 나타났어.
응.
비행기.
갈게요.
사구장. 사구장. 맛있어?
테클라트 못한대.
진짜?
나 이거 발라놓는 거지.
어. 어, 발라 먹어도 돼. 선우도 저 식빵 먹을래? 할머니 먹는 식빵?
엄마가 하고 싶은 엄마.
응?
근데 엄마가 하고 싶은
응.
귀신을 물리쳐봐.
그래? 엄마 쟤 눈 세 개, 얼굴 세 개 달리네.
네?
응.
근데 여기 또 있어.
응.
엄마 여기 또 있는데 누구 할래 이제?
오, 걔 할래.
얘 황금?
어.
황금인데 얘는 강림이. 엄마, 얘 엄마 금비 할래 강림이 할래?
응? 엄마 금비 할래.
이제 물리치는데 귀신이 있잖아.
난 금비다.
이제 얘를 보는데.
물리치자.
근데 여기로 가요.
선우야, 금비는 근데 그거 하잖아. 사투리 쓰잖아.
사투리?
어. 사투리 뭔지 알아?
몰라.
네가 그랬나? 막 이런 거.
진짜.
뭐라고?
너무.
<laughs> 엄마 따봉이야? 따봉 어디서 배웠어?
엄마, 아이고 이건 빨따봉이에요.
응.
알겠죠?
네? 엄마가 누구야?
예.
엄마가 얘야? 누가 공격해?
얘는 예, 나무.
응. 공격!
대강의 나무.
응.
뭐 귀신들의.
응.
아, 내가 조종하고 있는 거야.
타고 발로 하는 거 아니야?
몰라.
저게 뭐야?
엄청 무거워, 선우야?
선우야, 여기 앉아봐.
궁금한데, 무게가?
여기 앉아. 발로.
<laughs>
안 되네.
타래?
말레이시아 없어.
아무도 없어요?
엄마 여기. 응, 들어가.
몇 번이었지?
냄새?
진짜 어떻게 귀엽다. 귀여워.
돼? 아, 너무 좁은 거 아니야? 응. 핀 잤어. 졸리지? 음.
여기 어디예요? 싱가포르예요. <laughs>
말레이시아는 언제 가요?
차 타고 가야 돼. 지금 여기 싱가포르이고 차 타고 다시 말레이시아 가야 돼. 차에서 자.
어?
<laughs>
차는 말레이시아고 차 안에 거기 말레이시아고.
응? 응. <laughs> 맛있어?
다리 건너가니까 걸어가나 보다, 그치? 아, 근데 위험하다, 그치?
음.